자, 28번입니다. 자, 28번. 자, 28번 문제는 뭐냐면요. 동전이 이렇게 있어요. 자, 동전이 이렇게 있다. 자, 여기 또 동전이 있어요. 좀 다른 동전이에요. 자, 동전이 이렇게 있다. 자, 요것을 A 동전, 요것을 A 동전, A. 요것을 B 동전이라고 합시다. 근데요, A 동전의 앞에는 어떻게 되냐면 1이 적혀 있고요. 자, 뒷면에는, 요 뒷면에는 뭐가 2가 적혀 있고, 앞면은 2. B 동전은 어떻게 됩니까? 앞면은 3, 뒷면은 4. 이렇게 적혀 있다. 그냥 앞면, 뒷면에 이렇게 적혀 있다는 소리야. 자, 동전을 던지면요, 여러분, 앞면과 뒷면 나올 확률 똑같죠. 그죠? 2분의 1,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동전을 얘를 3번 던졌어. 몇 번? 3번. 자, 이 동전을 몇 번 던졌다? 4번 던졌어. 아니면 5번이네요. 5번 던졌어. 총 8번을 던져가지고 눈의 합 1 또는 2, 3 또는 4 해가지고 8번, 얘 3번, 얘 5번 던져서 8번 나오는 눈의 합이 22 또는 23이 될 확률을 구하라. 이것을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요, 얘를 1이 x번 나왔다 할게요. 그러면 지금 전체에서요, 8번 중에서. 그러면 2는 몇 번 나왔을까요? 2는요, 몇 번 나왔습니까? 3 빼기 x가 되겠죠. 그죠? X가 한 번 나오면, 1이 한 번 나오면 2는 두 번 나오고요. 얘가 두 번 나오면 2는 한 번 나오겠죠. 그죠? 얘가 세 번 나오면 2는 하나도 안 나온다는 소리잖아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얘는 세 번 던졌을 때 나오는 모든 눈의 합이 되겠죠. 그럼 얘를 계산해 주면 뭡니까? 마이너스 2x, 아, 마이너스 x네요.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 돼요. 이게 세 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합. X는 뭡니까? 1이 나오는 횟수야. 자, 1이 나오는 횟수가 알면요, 2는요, 자동적으로 나와요. 얘가 2가 나오는 횟수죠. 그죠? 그래서 1이 한 번이면 얘는 두 번. 그러니까는 자동적으로 x값만 알면 되는 거야. 자, 얘도 마찬가지로. 자, 3이, 자, 이거는 1이, 1이, 이거 1이 x번. 그러면 2는 3 빼기 x번. 이렇게 지금 되는 겁니다. 번, 번. 자, 이번에는 3이 y번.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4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4가 어떻게 됩니까? 5번 던지니까 5 빼기 y번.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지금 얘 5번 던져서 나온 눈의 합은 3이 y번이니까 얘는 3y가 돼요. 자, 4가 이만큼이니까 4, 5 빼기 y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이렇게 돼요. 자, 이거 계산하면요. 마이너스 4y 이거니까 마이너스 y 플러스 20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얘 세 번 던져서 합한 것이 이거고 얘 세 번 던져서 합한 것이 이거야. 어쨌든 간에 뭐죠? 얘하고 얘 나온 거하고 합쳐서 자, 얼마가 됩니까? 22 또는 자, 이거 예쁘게 정리 좀 할게요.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y고 더하기 26이 22가 되는 경우. 그렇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x 더하기 y가 얼마나 소리입니까? 첫 번째는 x 더하기 y가 20이 되는 거는 넘기고 넘기가 4가 되는 경우. 그 다음에 얘 합이 마이너스 x 더하기 y 더하기 26이 얼마? 23이 될 때죠. 그죠? 그러면 x 더하기 y는 얼마입니까? 3일 때 얘기하는 거네요. 그죠? 그죠? 그러면 두 번째는 x 더하기 y가 3이 되고요. 이렇게 될 확률과 이렇게 될 확률을 더하면 되겠죠. 왜요? 합해서 22와 합해서 23이 되면 동시에 일어날 수 없잖아요. 그죠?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이제는 자, 하는데요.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뭡니까? X는요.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아요. 얘는 y는 어떻게 돼요? 0보다 크거나 같고요. 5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것을 만족하는 경우를 확률을 찾고 이것을 만족하는 경우에 확률을 찾아서 더하면 되겠죠. 자, 얘는요. 어떤 경우입니까? X가 자, 0이고 y가 4인 경우 가능하죠. 그죠? 그 다음에 x가 1이고 y가 3인 경우 가능하죠. X가 2고 y가 2인 경우 가능하죠. X가 3이고 y가 1인 경우 가능하죠. X가 4인 경우는 될 수 없죠. 그죠? 왜? X는요 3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자, 이렇게 될 확률을 찾아볼게요. 자, 얘는 볼게요. 얘는 x0이라는 건 뭡니까? 얘를 던졌는데 몇 번 던졌습니까? 세 번 던졌는데 한 번도 안 나오는 거야. 세 번 던져서 한 번도 안 나오는 거야. 그러면 한 번도 안 나왔어. 2분의 1에 자, 앞면이 하나도 안 나왔다는 소리죠. 그죠? 앞면 하나만 안 나왔어. 그럼 뭐죠? 다 뒷면이 세 번 나왔다는 소리죠. 그죠? 이렇게 되면 얘가 이렇게 되죠. 그죠? 그리고 그 각각에 대해서 곱하기. 자, 얘는 지금 5번 던지죠? 5번 던졌어. 얘는 4번 나온 거야. 뭐가? 앞면이 4번 나온 거야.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얘도 주사위니까, 동전이니까 2분의 1에 앞면 4번. 그럼 뭐죠? 아닌 거 한 번 나왔다는 소리죠. 그죠? 이렇게 되겠죠. 이게 바로 뭡니까? 이렇게 될 확률이 되겠죠.
자, 그러면요. 얘는, 자, 볼게요. 이 곱하기 되는 이유 알겠죠? 그죠? 이 경우, 이 경우 따로 던졌습니다. 얘는 얘대로, 얘는 얘대로니까 독립이에요. 독립식이니까 확률은 곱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얘는 5고요. 얘는 1이죠. 그죠? 그럼 얘는 이렇게 돼요. 5 곱하기, 자, 볼게요. 2분의 1의 5승. 얘는 얼마입니까? 32분의 1이 되고요. 그죠? 아, 그냥 2분의 5승 할게요. 2분의 1 8승. 그러면 뭐죠? 2의 8승분의 5가 되겠네요. 되죠? 계산 잘 됐네요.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될 확률은요. 이렇게 될 확률은 2의 8제곱에 5다. 자, 이렇게 될 확률을 찾아볼까요? 3, 1. 한 번 나오는 거죠. 지금 이거 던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한 번 나왔어. 그러면 뭐죠? 뒷면이 두 번 나왔다는 소리죠. 곱하기 3이 되겠죠. 5, 3. 세 번 나왔어. 그러면 아닌 게 뒷면이 두 번 나왔다는 소리지. 자, 이것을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2분의 1의 세제곱이고 2분의 1의 5제곱. 이거는 뭐, 이건 변함이 없겠죠. 그죠? 맞죠? 그러면 얘는 2의 8제곱. 얘다가 어떻게 됩니까? 얘는 10이죠. 얘 3이죠. 요거 10이고 얘 3이니까 30이 되겠네요. 이렇게 되고요. 자, 얘 볼까요? 얘 볼까요? 얘 지금 하나씩 하나씩 해볼게요. 얘는 x3, y1. 자, 하나씩 해볼게요. 얘는 어떻게 됩니까? 세 번 중에서 두 번 나오는 거야. 뭐가? 2분의 1이 두 번 나오고, 앞면 두 번, 뒷면 한 번. 저쪽. 곱하기 다섯 번 중에서 두 번 나오는 거야. 2분의 1이 두 번, 아닌 게 세 번. 어쨌든 얘는요, 그냥 2의 8제곱입니다. 8제곱이고요. 3 곱하기 10, 얘도 30이 돼요. 되나요? 자, 마지막 얘 볼까요? 세 번 중에서 세 번 다 나오는 거야. 2분의 1, 앞면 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에서 한 번 나오는 거야. 얘는 2분의 1의 1승, 2분의 1의 4승. 어쨌든 간에 얘도 2의 8제곱이야. 그렇죠? 그리고 5, 1이니까 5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될 확률은 어떻게 됩니까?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는 계산하면 2의 8제곱에 5, 30, 35, 70이네요. 그럼 얘는 얼마입니까? 2의 7제곱에 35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다 지워버리고, 이거 지워버리고요. 자, 얘가 될 확률이 얼마입니까? 얘가 될 확률은 2의 7제곱분의 35가 된다. 이렇게 나오고요. 자, 이제 이것만 하면 되겠죠. 그죠? 자, 이거 할게요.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0, x0, x0, y3, x1, 떨어뜨려. x1, y2, x2, y 얼마죠? 2면은 1이죠. 그죠? 그 다음에 x3, y0. 자, 이렇게 되는 경우 다 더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얘를 해볼게요. 얘는 뭡니까? 0이니까, 그죠? 앞면이 한 번도 안 왔죠. 그죠? 얘는 세 번 던져서 한 번도 안 나왔어. 그러면 2분의 1에 0승. 자, 그러면 나머지 뒷면이 세 번 나왔던 소리죠. 그죠? A 동전 던질 때 세 번. 곱하기 세 번 나왔죠. 그죠? 다섯 번 중에서 세 번 나오니까. 맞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 2분의 1에 세 번, 뒷면이 두 번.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것을 계산해 보면요. 자, 이 계산해 볼게요. 자, 얘는, 이건 똑같이 2의 8제곱 똑같잖아요. 그죠? 이게 3개, 5개 나오니까. 그럼 얘는 1, 얘는 10이죠. 맞죠? 그러면 뭡니까? 10이 되겠죠. 얘는 10이에요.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잘못된 거 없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습니다. 이 경우는 어떻게 되죠? 3,1. 자, 2분의 1의 1승, 2분의 1의 제곱이니까 그냥 2분의 1 3승 그대로 쓸게요. 곱하기 5,2. 2분의 1의 제곱, 2분의 1 3승이니까 그대로 씁니다. 2분의 1에 얼마? 5제곱. 그러면 얘를 계산해주면 얼마입니까? 얘를 계산하면, 자, 똑같이 2의 8제곱이네요. 그죠? 얘는, 얘가 얼마죠? 10, 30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얘 해볼까요? 3, 2. 2분의 1 제곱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3 그대로 가고, 얘는 5, 1. 얘도 마찬가지 2분의 1, 1, 2분의 1 4니까 2분의 1 5 가는 거예요. 그럼 얘는 2의 8에 3, 5, 15네요. 그죠? 맞죠? 그래서. 자, 얘는 뭡니까? 3, 0. 2분의 1의 3승. 곱하기 5, 0. 2분의 1의 5승. 얘는 뭡니까? 2의 8제곱에 1이다. 자, 그러면 얘는 결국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2의 8제곱에, 자, 뭐 더합니까? 10, 30, 그리고 15 더하기 1이 되겠네요. 더하기. 계산 잘했나요? 잘했어요. 그죠? 10, 30, 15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2의 8제곱에 8제곱에 얘는 40, 55, 56이네요. 56이다. 그러면 2로 나누면 2의 7제곱에 56이니까 28이 되나요? 28이네요. 그래서 지금 얘의 확률은 다 지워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2의 7제곱에 얼마? 28이다. 자, 이것 또는 이거니까 동시에 할 수 없으니까 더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더해주면 2의 7제곱에 어떻게 됩니까? 35와 128 얼마죠? 63이네요. 2의 7제곱은 128인 거 아시죠? 128. 확률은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 답은 4번이 답이 되겠네요. 되겠습니까?